안녕하세요. 결혼 십일 년차 새댁입니다. 나이는 삼십 대 초반이고 현재 작은 음식점 하나를 운영하는 중이고요. 자영업을 시작한 지는 벌써 사 년이 되었고 코로나가 터지긴 했지만 그 시기를 견뎌가면서 나름 입에 풀칠은 하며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신혼냄새를 솔솔 풍기며 행복하게 지내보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요. 제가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저와는 너무 괴리감이 느껴지는 시어머니를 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내 가정에 돌을 던지는 것과 다름없어 보이는 짓이긴 하지만 내 속에 사이다 한 잔을 시원하게 들이부을 수 있는 통쾌한 일이기도 한지라 망설이지 않고 지난 결혼 생활의 사연을 적어보내봐요. 재밌게 읽어주세요. 저희 시부모님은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저에게 같은 직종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서 무지하게 반가워하셨어요. 시부모님께서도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계셨거든요. 당연히 막 사업을 키우고 있었던 저의 식당과 비교를 했을 때 시부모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식당은 엄청 큰 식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같은 업종에서 일하면서 보고 느끼고 또 생각하는 것이 비슷할 것이라며 시아버지께서 유독 저를 예뻐라 하셨습니다. 결혼도 하기 전에 제가 일하는 가게에 와서는 가게에 손봐야 할 인테리어 같은 것들도 직접 손으로 땅땅거리며 수리를 해주셨고 또 제 식당 안에서 담소를 나누다가 손님이 오면 시아버지가 먼저 나서서는 손님을 봐주기도 하셨어요. 저 혼자 계산대에서 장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더니만 문자로 슬쩍 네가 내 며느리가 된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다 라면서 힘이 되는 말씀을 해주기도 하셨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장사가 힘들어졌을 때에도 일부러 자신의 친구 두 분 정도를 데리고 와서는 밥을 먹고 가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계산도 하셨고 퇴근길에 커피라도 한 잔 사 마시라면서 아버님이 용돈을 더 얹어주신 적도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 전 결혼하기 전부터 내 남편의 여자가 되는 것보다 시아버지를 가족으로 두게 된다는 사실이 더 기쁘기도 했어요. 친아버지처럼 잘 챙겨주고 또 식당 일에 대해서 좋은 조언도 많이 해주셨던 아버님이 너무나 든든하고 또 큰 힘이 되었죠. 어린나이에 식당 일을 시작한 저를 보는 아버님도 늘 기특해 하는 것 같았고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이런 저를 시어머니가 많이 시샘하고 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시아버지가 예뻐라는 며느리라는 말씀을 결혼 전부터 자주 하기는 하셨어요. 결혼하고 나서는 저를 며느리 혹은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내 남편의 가장 예뻐하는 여자애 라고 하면서 칭해 부르시더라고요. 듣기 거북스러운 그 말을 말입니다. 처음엔 장난인 걸 알고서 웃으며 받아쳤는데 이게 지속되어 가다 보니 기분이 슬슬 나쁘더라고요. 시아버지한테 예쁨 받는 며느리는 며느리인데 왜 하필 여자애라고 칭하시나 싶어서 말이죠.
그런데 이건 저뿐만 아니라 제 남편도 듣기 거북스러웠나 봐요. 그가 몇 번 듣더니 하루는 날 잡아 자기 혼자 시댁을 찾아가서는 시어머니와 담판을 짓고 왔더라고요. 집에 가서 다시는 그렇게 저를 부르지 말라고 화를 내고 왔으니 이제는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후 정말로 시어머니께서는 더 이상 시아버지의 이쁨 받는 여자의 어쩌고 하는 소리를 다시는 입 밖에 꺼내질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몇 주도 안 된 시간 동안의 경험 덕분에 저는 뼈저리는 교훈을 얻었어요. 결혼 생활이 아무리 행복할 것 같고 또 시댁들이랑 잘 지낼 것 같아도 결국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시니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이죠. 시아버지가 예뻐한다고 팔불출처럼 좋아만 하지 말고 옆에서 시샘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시어머니의 기분까지 잘 살펴보면서 눈치껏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때 제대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이 교훈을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죠. 한동안 시어머니가 저희 부부를 불편하다면서 잘 찾지도 않으시더니 어느 날 시아버지랑 두 분이서 저희 가게를 찾아오셨어요. 지난번에 호칭 문제로 껄끄러운 일이 있었던 것에 대해서는 언급도 안 하셨지만 시어머니는 제 눈을 잘 마주치지도 못하셨고 옆에서 시아버지만이 어떻게든 분위기를 띄워보겠다면서 제게 계속 말을 걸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님은 절 찾아온 본론을 꺼내시더라고요. 그건 바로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무교이고 부모님께서 어쩌다 한 번씩 산행을 할 때마다 절을 들리는 무성의한 불교 신자셨어요. 종교 자체란 것을 심하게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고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가까이에 두고서 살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남편이랑 교제를 시작하면서부터는 남편이 부모님을 따라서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알았고요. 딱히 저한테 종교를 강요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남편과는 종교적인 문제가 전혀 없이 잘 교제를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변한 건 하나 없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찾아오신 시어머니께서 제게 함께 예배를 드리지 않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되어서는 함께 종교활동을 해보자는 제안이셨습니다. 뭐 당시 처음에 이 얘기를 들었을 때에는 살짝 당황을 하긴 했지만 그 이상의 감흥은 없었어요. 그저 오랜만에 시부모님을 두 분 다 뵌 것이었고 어떻게든 흠 안 잡히고 그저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만 있었기 때문에 시어머니의 말씀도 겉으로는 무척 귀담아 듣는 척을 했습니다. 아주 약간 제가 당황해 보였는지 옆에서 시아버지가 네 시어머니가 너한테 강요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얼마 전에 호칭 문제로 서로 오해를 한 것도 있는 것 같으니 잘 지내보고 싶다고 예배를 같이 드리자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네 시어머니를 한번 따라봐.
라면서 말씀을 덧붙이셨어요. 그러니 저도 아버님 말씀에 일리가 있다며 또 그냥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어머니가 지금 어떤 기분이고 또 내가 어떻게 하길 원하는지였기 때문에 최대한 어머님 의견에 맞춰드리려 했어요. 그런데 진짜 이거 못해주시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나가기도 힘들고 그냥 집에서 가족끼리 다 같이 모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며 정을 나누고자 하더니만 어머님이 거의 매일같이 저희 집을 찾아오시더라고요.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저희 부부의 하루 일과를 잠시 말씀드리자면요. 저희 남편은 아침에 보통의 회사원들처럼 출근을 해야 했고 저는 대부분 식당에 쓸 음식 재료를 구하러 새벽 시장을 다녀온 후 잠시 잠이 들고는 했거든요. 그도 아니면 아예 늦잠을 자고서는 밤 늦게까지 식당 장사를 하고서 집으로 들어오곤 했고요. 지난 한 해 동안은 장사가 너무 안 되기도 했고 정부에서도 장사를 못하게 하는 바람에 출근하지 못한 날들도 많았지만 저 스스로가 게을러지는 걸 보고 싶지 않아서 늘 식당으로 일하러 나가던 스케줄에 맞게 하루를 지냈습니다. 식당에 못 나가는 대신 집에서 요리 유튜브를 해보면서 식당 홍보에 열을 올리기도 했었고요. 그렇게 나름 바쁘게 각자의 스케줄을 따라서 살고 있었습니다. 가정예배를 얘기하시던 시어머니께서 그 예배를 드리는 장소로 저희 집을 고르셨더라고요. 일방적으로 말입니다. 우리 집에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는 상의 한마디 없이 오늘 예배는 너네 집에서 지내자. 아침 예배 괜찮지? 라며 새벽 일찍 전화를 하기도 하셨고요. 아침에 오는 걸로 끝이 아니라 저녁 예배까지 하루에 두 번을 가정예배를 드린다고 저희 집을 찾아오신 적도 수두룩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눈을 비비며 일어나 시부모님을 따라 가정예배를 드리기도 했고요. 저녁에 가게에서 일을 하다 말고 집에 와 계시다는 어머님의 연락을 받고서 불이 나게 뛰쳐간 적도 있었어요. 그 가정예배를 같이 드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무슨 예배를 오래 하는 것도 아닌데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시간을 나눠서 칼같이 하시는가 싶어 처음엔 너무 힘들었어요. 그 스케줄을 맞춰드리는 것도 힘들었고 가게 장사를 내버려둔 채 집으로 뛰어오는 것도 너무 스트레스였죠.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 열심히 예배를 드려야지만 복이 생기고 축복이 더해진다고 하면서 지나칠 정도로 독실한 신앙심을 요구하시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런 저를 보는 시어머님의 표정이 늘 진심이었고 또 진지했는지라 제가 도무지 그 눈빛과 손을 뿌리칠 수가 없었네요.
뭔 말을 하시던지 내내 하면서 받들고 어머님이 기도하라는 대로 기도를 하고 눈 감으라고 하면 눈을 감으면서 정말 하라는 대로 다 하며 살았어요. 전 그저 결혼을 했을 뿐인데 새로운 종교에 새로운 종교활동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들을 보냈습니다. 이게 또 미루지 말고 매일같이 축복과 대화를 나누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거의 매일같이 가정예배를 드렸어요. 분명한 건 저희 사이의 유대감은 높아졌다는 겁니다. 매일같이 얼굴을 맞대고서 기도를 하니 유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슬슬 시간이 흘러갈수록 저의 피로와 억울함은 날로 쌓여갔어요. 무슨 억울함이 들었냐고요? 종교를 강요하면서 나한테만 그리고 우리 집만을 고집하는 시어머니의 이중성에 억울함이 쌓인 것이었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시댁에서도 음식 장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게 일로 바쁜 저뿐만 아니라 따지고 보면 시부모님도 정말 바쁜 분들이셨습니다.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장사를 하다가 여유롭게 나오셔서는 저녁 가정예배를 참 열심히도 드리시더라고요. 아침 예배는 도저히 저나 남편이 못해먹겠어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핑계를 절실하게 대면서 취소를 했습니다. 저희가 안 하겠다고 하니 시어머니는 그럼 아침 예배 못 드리는 그 십 분을 저녁 때 몰아서 하자. 매일 저녁 이십 분 동안 예배를 드리는 거야. 괜찮지? 라면서 변경을 하셨고요. 저희 부부로서는 그게 최선인 것 같아서 그러자고 했습니다. 차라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보다는 훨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하지만 그 후 저녁 예배를 하면서 제 가게 일 때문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집에 못 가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가정예배를 미루면 절대로 안 되는 거라면서 빨리 오라고 엄청 닥달을 하시더라고요. 일 때문에 가정예배를 못 온다는 게 말이 되냐고 하면서 말이죠. 실제로 안 가게 된 날이라도 있으면 저를 엄청 나무라셨습니다. 제가 다 뻘쭘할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시아버지가 일 때문에 바쁘다고 예배를 빠지시는 날이 있기라도 하면 네 시아버지도 못 오신다 라고 하면서 아무 말씀도 안 하더라고요. 심지어 제 남편이 일 때문에 야근해서 못 온다고 하면 우리 함께 기도해주자 라고 하면서 또다시 아무 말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 하나만 불참을 하시에 혼을 내시는 것이었죠. 저도 바쁘고 일해야 하는데 저 하나만 꾸역꾸역 가정예배 자리에 부르시니 억울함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모여서는 성경 무슨 절을 읽고 또 읽고 모두가 따라 읽어야 한다고 해서 같이 또 읽고 어색하지만 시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다 하면서 버텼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내 집을 가정예배 공간으로 내어주고서는 거의 매일이다시피 시어머니를 마주봤고요. 그러다 보니 저도 슬슬 짜증이 밀려오면서 반항심이 생겼어요. 시어머니를 이렇게까지 받들면서 내가 안 믿는 종교를 믿는 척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
물론 지난 설에 제사를 지내지 않고서 간단한 음식만 만들어 먹으며 지내는 것은 분명 며느리인 저에게는 좋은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 매일 저녁마다 명절과도 다름이 없는 시간을 시어머니랑 보내고 있는 것과도 다름이 없었어요. 더군다나 예배는 저녁 식사 후에 드리는 게 좋다면서 어머님이 자꾸 말씀하시는 바람에 언젠가부터는 제가 어머님의 저녁 밥상도 차려드리고 있더라고요. 어머님도 예배 시간보다 훨 일찍 저희 집에 오셔서는 밥을 얻어먹겠다는 자세로 우두커니 거실에 앉아 계셨고요. 그러면 저는 일을 하다가 어머님이 오셨다는 말씀을 듣고 집에 와서는 저녁밥을 차리거나 아예 저희 식당에서 밥거리를 싸가다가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해야 했습니다. 진짜 결혼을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았겠다 싶을 정도로 시어머니를 볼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저 하나만 무조건 예배를 오게 해야 한다면서 닥달을 하셨고, 시아버지랑 남편이 일 때문에 예배에 참가하지 못한다고 하면 아무 잔소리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침묵을 일관하셨어요. 오히려 기도를 하는 동안에는 우리 집 남자들의 일이 잘 풀리게 해달라는 기도를 올리기도 하셨고요. 그쯤 되니 혹 시어머니가 나를 골탕 먹이려 이러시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너무 적나라히 나한테만 종교와 예배를 강요하는 그 모습을 보니 그러고도 남을 것 같았어요. 게다가 이 집안에서는 저 혼자만 기독교인이 아니었는지라 혹 나의 종교를 어떻게든 바꿔보기 위해서 가정예배를 강요하시는 게 아닐까도 싶더라고요. 생각해 볼수록 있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서는 전 그렇게 시어머니를 향한 원망을 점점 키워나갔습니다. 우리 집에서 그만하자는 말씀도 드려봤고 저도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을 하게 내버려두라 말씀도 슬쩍 꺼내봤었는데요. 그때마다 제 말을 못 들은 척 하면서 기도만 하려 하시던 어머니께서 하루는 제가 일 때문에 못 간다고 아예 선포를 한 그날 식당으로 찾아오셨어요. 너 내가 가정예배 빼먹으면 안 되는 거라고 했지? 그건 한번 미루기 시작하면 큰일 나는 거야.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겨우 이십 분 기도하러 오는 것에도 정성을 못 쏟는 네 태도가 짜증이 나서 혼 좀 내야겠다. 라고 하면서 말해줘. 그때 식당 안에 막 손님을 받아서 두 테이블에 여섯 명 정도의 손님이 계셨는데요. 다짜고짜 그러고 소리치며 들어오셔서는 하나님 어쩌고 기도 어쩌고 하는 소리를 해대시니 제 얼굴이 다 화끈거렸습니다. 겨우 손님들께 양해를 구하고서는 밖으로 나오니 시어머니는 저를 따라 나오면서 그게 어디 가서 죄송하다고 사죄해야 할 일은 아닌데 왜 네가 손님들한테 양해를 구하니? 너 내가 창피하니? 라고 하면서 쪼아대시대요.
그러니 저도 남의 가게 앞까지 찾아와서 더 이상 소란을 피우시지 말라면서 한바탕 소리를 질렀죠. 어머님, 저도 할 만큼 하고 있잖아요. 일까지 접어두고 기도하러 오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라고 하면서 말이죠. 저의 이 한마디에 시어머니는 바로 입을 꾹 다무시고는 가게를 떠나셨고요. 저는 그렇게 어머님이 가시는 걸 분명히 확인하고 나서야 가게에 들어갔어요. 가게 손님들이 다 나가시고 나서는 도저히 마음이 속상해서 일에 집중도 안 되었고 마감 시간 한 시간 정도 앞당겨서는 일찍 문을 닫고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아이고, 잠시 핸드폰이 방전으로 꺼져 있었는데 집에 가서 충전을 하려고 보니 시어머니가 여태 저희 집에 계시대요. 남편은 옆에서 내 문자 안 봤어? 라면서 난처하다는 듯 절 보고 있었고요. 글쎄 시어머니가 저랑 그렇게 식당 앞에서 헤어지고 난 후 집으로 와서는 여태 가시지도 않고 제 욕을 한 사발 하셨나 보더라고요. 뒤늦게야 퇴근하고 온 남편은 제가 와봤자 싸움만 일겠다 싶어서 웬만하면 집에 늦게 오라는 문자를 보냈던 것인데 하필 제 핸드폰이 방전이 된 바람에 제가 그걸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타이밍인가 싶기도 하고 여태 저한테 미안한 마음보다 화난 마음이 더 들어서는 씩씩대고 있는 시어머니의 꼴이 우스워 보이기도 했습니다. 속에서 천불이 일어나는 기분이 들길래 아, 그만 좀 하시지 라면서 저도 모르게 혼잣말을 내뱉어버렸어요. 그러자 그 순간 저는 제 집안에서 악마를 보았습니다. 그렇게 감사, 용서, 그리고 사랑을 외치시더니만 시어머니는 다짜고짜 저에게 달려와 제 뺨을 내리치시대요. 너 내가 기도 똑바로 하고 살자고 누누이 말했잖아. 가정예배라는 게 그렇게 네 멋대로 빼먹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고 내가 말했잖아. 왜 못 알아들어? 라고 하시는데 뺨을 맞은 채로 남편과 눈이 마주쳤다가 눈물이 반쯤 눈에 고였어요. 내가 왜 힘들게 일하고 와서는 시어머니께 뺨이나 맞을 만큼 욕을 얻어먹어야 하나 싶기도 해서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아니, 나도 못 갔고 아빠도 일한다고 못 갔는데 왜 이 사람한테만 그래? 일하다가 기도한다고 중간에 올 순 없잖아. 그러면 예배 시간을 한참 후로 좀 늦추기라도 하던가. 라면서 시어머니를 나무랐는데요. 저로서는 남편의 그 말 한마디도 너무 짜증이 났습니다. 기도 시간을 늦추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라 왜 이걸 며느리 나한테만 죽어라 참여를 하라고 강요를 하는 건지 짜증이 났어요. 그러니 저도 그 당시 시어머니가 들고 계시던 성경책을 빼앗아 들어서는 보란듯이 시어머니의 발등위로 던져버리고 말았어요. 할 거면 혼자 하시라고요. 시아버지도 남편도 다 잘만 빼먹는구만. 왜 나는 자꾸 안 된다고 하는 건데 왜 자꾸 나한테만 강요를 하냐고.
라면서 던진 성경책을 한 번 더 던져주겠다면서 떨어진 책을 주우러 다가가니 시어머니는 어딜 손대려 하냐면서 그 책을 받자마자 자기 등 뒤로 숨기시고, 아휴, 정말 짜증이 치솟다 못해 말도 못할 지경이었어요. 그러고는 바로 시아버지한테 전화를 드렸죠. 아버님, 저 아버님한테도 너무 실망스러워요. 저 가게 일하는 거 누구보다 자랑스러워하고 또 기특하게 바라봐 주셨으면서 왜 어머님이 자꾸만 저 가게 운영하는 거 방해하시고 가정예배를 드리라고 강요하시는 걸 말리지도 않으세요? 저는 한번 빼먹기라도 하면 오만 욕은 다 얻어먹는데 아버님은 가게 보신다고 마음대로 불참도 하시고, 아버님 저한테 뭐 화난 거 있으세요? 라고 하면서 일부러 시어머니가 아닌 시아버지한테 전화를 해서는 보란듯이 하소연을 했습니다. 나를 그래도 더 아껴주고 예뻐라 해주며 이해를 해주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아버님만큼은 제 얘기를 더 이성적으로 들어주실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미친 사람처럼 제 말을 절대로 들어주지 않을 거란 확신이 있었고요. 그런데 참 시아버지의 대답이 놀라웠어요. 시아버지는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건 잘 알았지만 시어머니가 저한테 강요를 하다시피 매일 나오게 하고 있는 줄은 전혀 모르셨더라고요. 아예 알지도 못하시고서는 근데 아직도 니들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었냐? 난 하다가 흐지부지 돼서 더 이상 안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도 재차 확인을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정말 나 하나한테만 가정예배를 강요하면서 일부러 나를 못살게 굴기 위해서 종교적 활동에 대한 강요를 해오셨다는 것을 말이죠. 애초에 이렇게 저를 스트레스 받게 하기 위해서 가정예배를 해보자는 말도 꺼낸 것이었고, 그래서 시아버지랑 남편이 불참을 한다고 했을 때에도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침묵으로만 모른 척 하셨던 것이더라고요. 다 저 하나를 괴롭히고 더 골탕 먹이기 위해서 말입니다. 결국 시아버지는 상황을 같이 정리해보자며 그 늦은 시각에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자신이 한 짓이 시아버지한테까지 들통이 난 것을 지켜보며 빨리 전화를 끊으라고 옆에서 엄청 닥달을 하시다가 혼자 먼저 집을 가겠다며 짐을 챙기셨어요. 저는 그걸 끝까지 붙들어 놓고는 오늘 한번 끝장을 내보자면서 시아버지를 기다렸어요. 어디 도망가려 하세요? 오늘 진짜 끝장 한번 내보자니까요? 라고 외치면서 말이죠. 그리고 시아버지는 헐레벌떡 집에 들어오자마자 죄 없는 성경책을 시어머니로부터 뺏어들어서는 제가 한 것처럼 똑같이 시어머니를 향해 집어 던지셨습니다.
아이고, 며느리랑 잘 지내본다고 해서 가정예배를 하라고 내가 직접 며느리한테 설득까지 했는데 당신이 이러려고 예배를 하겠다고 한 거야? 음식 장사 힘든 줄 뻔히 알면서 옆에서 며느리를 그렇게 못살게 굴고 있었어? 어쩐지 저녁 장사를 할 때마다 바빠 죽겠는데 집 간다고 나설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어쩐지 이상하더라. 라고 하면서 아주 역정을 내셨어요. 그간에 이상했던 행동들이 다 며느리를 괴롭히기 위해서였냐면서 저를 대신해 불효령을 내리듯 혼을 내셨고요. 시어머니는 거의 시아버지 말에 아무 대꾸도 못하고 혼만 났어요. 제가 옆에서 진짜 그러셨어요? 저 하나 괴롭히겠다고 장사도 내팽개치고 우리 집을 오셨던 거예요? 참 독하고 대단하시네요, 어머님. 이라면서 초를 치는 말도 몇 번이고 덧붙이고 일부러 맞장구를 치면서 약을 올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냥 가만고 죄인 마냥 들킨 게 부끄럽다며 고개를 숙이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빨리 며느리 쉬도록 집에 가자며 나가라고 보채는 시아버지의 말씀에 응, 지금 나가요 라고 하면서 성경책 하나를 소중하게 집어들고서는 바로 집을 나가셨죠. 그게 딱 추석 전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 후 시어머니는 절대로 다시는 저녁 예배 혹은 아침 예배를 언급하면서 저희 집을 찾아오지 않으셨어요. 아니, 못 오신 것이었죠. 감히 또 예배 어쩌고 하면서 나 괴롭힐 생각하지도 말라며 언지를 줬고 문 앞에는 예배 금지라고 큼지막하게 종이에 프린트를 해서는 테이프로 칭칭 붙여놓기도 했거든요. 그 후 추석이 되었을 때에도 저희 부부가 시댁에 안 간 바람에 시어머니 얼굴을 뵐 수는 없었어요. 명절에 시댁을 찾지 않았음에도 시어머니는 여전히 시아버지의 눈치를 보고 계신 건지 저한테 따로 연락이 없으셨고 그 후 아버님만이 간간히 저희 식당을 직접 찾아오시면서 얼굴을 비춰주셨어요. 시어머니 문제에 대해서는 아버님께서도 재차 사과를 해주셨고 저는 뭐 아버님의 마음을 충분히 잘 알고 있었는지라 바로 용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시간이 필요하니 이렇게 당분간은 시어머니 소식을 모른 채 가게 일에만 집중하고 싶다는 의사도 누누이 밝혔고 시아버지도 충분히 이해를 한다면서 그 후로는 다신 시어머니의 이름을 제 앞에서 언급하지 않고 계시답니다. 종교에 있어서 아무 편견도 아무 생각도 없는 한 사람이었지만 지난 결혼생활 내내 겪었던 시어머니로부터의 예배에 관련된 그 시집살이는 정말 혹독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 시집살이를 다 견뎌냈을까 싶었을 만큼 다시 생각해봐도 그 시절이 참 끔찍하네요. 저는 요즘 십자가만 봐도 괜히 심장이 벌렁거리고요. 시어머니 비슷한 외모의 또래분들만 보아도 괜히 눈을 피하고 자리를 피한답니다. 저 진짜 시어머니께 된통 당하긴 당했던 것 같아요. 이제라도 그 괴롭힘에서 든든한 아버님을 곁에 둔 채 벗어날 수 있게 되어 천만다행인 듯 합니다. 그와 더불어 저는 문 앞에 붙여져 있는 예배금지 종이도 당분간은 절대로 떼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